약자라고 봐주지 않아. 한계를 뛰어넘으려면 그만한 대가가 필요한 것. 결과는 정해져 있지. 그저 베어내는 목숨을 걸어야 할 거야.
살고 싶다면 복종해라. 죽음을 두려워 마라. 미래를, 승리를 쟁취하라. 나는 지지 않는다. 집중해라.
내가 갈게.
미지를 밝히는 등불이여.
좋다. 상대해주지. 꽤 훌륭한 실력이군.
혼내기 치고는 말이다. 제법 귀엽게 노는군요. 그대의 운세를 봐주지요. 저런 흉계로군요. 받아낼 수 있겠어? 사자는 토끼를 잡을 때도 최선을 다하는 법이거든.
이런 건 싫지.
이번엔 내 차례.
인내가 최우선이야. 일단 약자라고 봐주지 않아. 누구도 도달하지 못해.
새로운 경지를 보여주지.
결과는 정해져 있지. 검과 하나가 되어.
간만에 실력을 보여줘야겠군. 공격해라! 꽤 즐거운 승부였다.